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 때문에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천지 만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자존하시는 하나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시고 오늘 또 한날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에 있을 때만 회개의 기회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이천 년 전에 유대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상에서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 모든 죄 용서받고 영원한 천국에 갑니다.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습니다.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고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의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작은 교회라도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애절하게 간절하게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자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리라 말씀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